온유 형, 형의 one of one은 뭘까요?
예. 아, 저는 샤이니. 아, 그렇다면 민호의 one of one은 뭘까요?
이번 음반.
아,
아, 그럼 만능 열쇠 키군의 one of one은 뭘까요? 니, 니.
아, 아,
형의 one of one은 뭡니까?
아, 저는 월드 투어.
오.
아,
세상에.
네. 마지막으로 남은 우리 막내.
뭐 저의 One of One은 처음부터 끝까지 Dream이죠. 꿈.
아, Dream.
Dream. 아, 잠깐. 그러고 보니 우리의 one of one은 샤이니.
샤이니.
샤. 이번 음반 이,
이.
이, 니,
니, 니,
월드 투어.
월,
Dream.
Dream, 드, 샤이니 World? 샤이니 World?
와! So amazing.
우와.
소름 돋네요. 소름 돋네요.
그럼 이만 우리의 one of one을 찾으러 가볼까? 가자.
가자.
가자.